네, 안녕하세요. 저는 큐트보이입니다. 제가 방송표를 한번 짜봤는데 읽어드릴게요. 내일은, 네, 내일은, 내일은 사월 십이일 일요일이죠. 일요일 내내, 내일은 세븐나이츠를 계속 할 거고요. 화요, 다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부자 되세요로 할 거예요. 월요일 부자 되세요 하고, 그리고 옆에 팁이라 적혀있죠. 한마디로 부자 되세요 할 때 조금 더 빨리 키우는 방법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조금 많이 해서 아는데 팁을 좀 알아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세븐나이츠 모험을 할 겁니다. 세븐나이츠 모험은 제가 빨리 달빛섬 가고 싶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laughs> 그리고 수요일은 제가 어디 가서 휴방이고요. 목요일은 모두의 마블 모두 해 하고요. 그리고 금요일은 세븐나이츠 복귀 유저, 복귀 유저, 복귀 유저 마지막 날인 복귀 유저 출석 체크 마지막 날이어서 육선 수대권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십 레벨 찍고 끝낼게요. 토요일은 부자 되세요. 일요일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매직 피아노. 여기까지 큐트보이였습니다. 뿅!